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표현은요, A가 말하길 너 버스 정류장에 있어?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 표현을 영어로는 Are you at the bus stop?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앞부분에 있는 Are you at 하면 너 어디 어디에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At 다음에 장소를 나타내는 명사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Are you at? 너 어디 어디에 있는 거야? 그리고 버스 정류장, 영어로 bus stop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가 B에게 말하길 너 지금 있는 장소가 버스 정류장이니? 라는 뉘앙스로 묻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Are you at the bus stop? 너 버스 정류장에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B가 대답하길 응, 버스 기다리고 있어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이 표현을 영어로는 Yes, I'm waiting for the bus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Yes, 그래, 맞아. 응, I'm waiting. 이때 wait 하면 기다리다. 그런데 뭔가를 기다리다 할 때 wait 다음에 전치사 for를 씁니다. 그래서 wait for, 뭐뭐를 기다리다 라는 의미로 쓰이고요. Wait 꼬리에 ing를 붙여서 현재 진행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즉, 나는 뭔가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이다 할 때는 I'm waiting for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다. I'm waiting for the bus. 전체적인 의미는 Yes, I'm waiting for the bus. 응, 버스 기다리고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A가 또 묻기를 어디 가려는 거야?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이 표현을 영어로는 Where are you off to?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Where are you? 너 어디에 뭐뭐 하니? 그리고 off. 이때 off 하면 어떠한 장소에서 떨어져 있는 또는 어떤 장소로부터 멀어지는 이러한 뉘앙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Where are you off? 너는 어디로 멀어지고 있니? To 하면 어디 쪽으로. 그래서 너 어디로 가려는 중이야? 라는 뜻으로 묻고 있습니다.
물론 가장 기본적인 표현, 어디 가는 중이니, 어디 가려는 거야 할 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표현 Where are you going? Where are you going? 이라고 표현하셔도 되고요. 또는 Where are you off to? 라고 표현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Where are you off to? 너 어디 가려는 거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B가 대답하길 일하러 가야 돼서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이 표현을 영어로는 I need to go to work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뭐뭐 해야 돼. I need to 뭐뭐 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나는 뭐뭐 해야 한다. I need to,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서 I need to go. 나는 가야 돼. To work. 직장까지, 회사까지. 그래서 go to work 하면 일하러 가다 또는 출근하다 이러한 뜻으로 쓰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버스를 기다리는 이유가 일하러 가야 되기 때문이다 라는 뜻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 need to go to work. 일하러 가야 돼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A가 대답하길 그렇구나. 버스가 안 와? 라고 묻고 있습니다. 이 표현을 영어로는 I see the bus isn't coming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앞부분에 있는 I see, 나는 본다 이러한 뜻이 아니고요. 나는 깨닫게 되었다, 알겠다, 그렇구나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하, 그렇구나, I see the bus, 버스가 isn't coming, 오지 않고 있니? 라고 묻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I see the bus isn't coming. 그렇구나. 버스가 안 와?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B가 대답하길 기다리는데 버스가 늦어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이 표현을 영어로는 I'm waiting, but it's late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I'm waiting 다음에 for the bus 정도가 문맥상 생략이 됐고요. 원래는 I'm waiting for the bus 하지만 문맥상 for the bus를 생략을 했습니다. 그래서 I'm waiting, 나는 버스를 기다리고 있다. But 하지만 it's late. 이때 it 하면 버스가 되겠습니다. 버스를 나타내는 대명사. 그래서 it's late. 버스가 늦는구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버스가 올 시간이 지났는데 버스가 늦는다. It's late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I'm waiting, but it's late. 기다리는데 버스가 늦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A가 말하길 옷은 따뜻하게 입었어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이 표현을 영어로는 Did you dress warmly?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Did you, 너 뭐뭐 했니? 상대방의 과거에 대한 행동을 묻고 싶을 때 쓸 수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did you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 문장에서 dress, dress 하면 물론 명사로 옷, 의류, 의상 하지만 여기에서 dress는 동사로 쓰여서 옷을 입다. 즉 did you dress? 너 옷을 입었니? 그리고 맨 끝에 있는 warmly 하면 따뜻하게 라는 부사가 되겠고요. 그래서 겨울에 버스를 기다리고 있다고 하니까 옷은 따뜻하게 입었는지 A가 묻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Did you dress warmly? 옷은 따뜻하게 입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B가 대답하길 따뜻하게 껴입었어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이 표현을 영어로는 I bundled up 이라고 간단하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bundled up 꼬리에 d를 빼고 bundle up 하면 옷을 여러 겹 껴입다 이러한 뜻으로 원어민들이 많이 쓰고 있습니다. Bundle up, bundle up. 그런데 꼬리에 d를 붙여서 규칙적인 과거형을 나타냈고요. 즉 나는 옷을 여러 겹 여러 겹 껴입었다. 이러한 뜻으로 B가 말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 bundled up, 따뜻하게 껴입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A가 말하길 목도리랑 장갑도 껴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이 표현을 영어로는 Wear a scarf and gloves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Wear 동사 원형으로 시작돼서 명령형이 되겠고요. Wear 하면 몸에 뭔가를 입다, 쓰다, 착용하다 이러한 뜻을 가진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wear 목도리를 착용해라 또는 장갑을 껴라 할 때 wear 동사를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목도리는 영어로 scarf, 즉 얇은 목도리, 주로 가을이나 여름에도 목에 두르는 스카프를 보통 그냥 스카프라고 하지만 겨울에 두껍게 두르는 목도리도 스카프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장갑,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단어 glove, glove. 그래서 밖에 추우니까 옷도 껴입었지만 목도리, 장갑도 해라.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wear a scarf and gloves. 목도리랑 장갑도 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B가 말하길 염려마, 버스 온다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이 표현을 영어로는 Don't sweat it, the bus is coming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염려하지 마라. 앞부분에 don't sweat it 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때 sweat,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뜻 sweat 하면 땀 또는 동사로 땀을 흘리다 sweat. 하지만 이 sweat가 땀을 흘리다 말고 초조해하다, 뭔가를 근심하다, 걱정하다 이러한 뜻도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don't worry 또는 don't worry about that 이라고 기본적으로 표현을 하셔도 되고요. 즉 걱정 마, 염려 마. 하지만 원어민들이 또 많이 쓰는 표현 염려하지 마라, don't sweat it, don't sweat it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걱정하지 마, 염려 마, 옷 든든하게 입었고 장갑 목도리도 했어. 이러한 뉘앙스로 말하고 있고요. 버스가 온다. The bus is coming. 버스가 저기에서 오고 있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Don't sweat it. The bus is coming. 염려 마. 버스 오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표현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너 버스 정류장에 있어? Are you at the bus stop?
Are you at the bus stop? Are you at the bus stop? 응, 버스 기다리고 있어. Yes, I'm waiting for the bus. Yes, I'm waiting for the bus. Yes, I'm waiting for the bus. 어디 가려는 거야? Where are you off to? Where are you off to? Where are you off to? 일하러 가야 돼서. I need to go to work. I need to go to work. I need to go to work. 그렇구나. 버스가 안 와? I see. The bus isn't coming. I see. The bus isn't coming. I see. The bus isn't coming. 기다리는데 버스가 늦어. I'm waiting, but it's late. I'm waiting, but it's late. I'm waiting, but it's late. 옷은 따뜻하게 입었어. Did you dress warmly? Did you dress warmly? Did you dress warmly? 따뜻하게 껴입었어. I bundled up. I bundled up. I bundled up. 목도리랑 장갑도 껴. Wear a scarf and gloves. Wear a scarf and gloves. Wear a scarf and gloves. 염려 마, 버스 오네. Don't sweat it. The bus is coming. Don't sweat it. The bus is coming. Don't sweat it. The bus is coming. 오늘도 영어 공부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배운 문장 중에서 두 개의 문장을 영작 연습 문제로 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작 연습 첫 번째, 따뜻하게 껴입었어. 댓글에 영작하신 문장을 써보세요. 제가 댓글 꼭 확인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작 연습 두 번째, 염려마. 댓글에 영작하신 문장을 써보세요. 제가 댓글 꼭 확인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